아름다운 성장의 필요조건. 영국의 식물학자 알프레드 러셀 윌리스가 자신의 연구실에서 꼬치에서 빠져나오려고 애쓰는 나방의 모습을 관찰하고 있었습니다. 나방은 바늘구멍만한 한 구멍을 하나 뚫고 그 틈으로 나오기 위해 꼬박 한나절을 애쓰고 있었습니다. 꼬치에서 빠져나온다는 것은 생사가 걸린 중대한 문제였습니다. 그렇게 아주 힘든 고통의 시간을 보낸 후 번데기는 나방이 되어 나오더니 공중으로 훨훨 날개짓하며 날아갔습니다. 이렇게 힘들게 애쓰며 나오는 나방을 지켜보던 윌리스는 이를 안쓰럽게 여긴 나머지 나방이 쉽게 빠져나올 수 있도록 칼로 꼬치의 옆부분을 살짝 그었습니다. 나방은 쉽게 꼬치에서 쑥 나올 수 있었습니다. 하지만 좁은 구멍으로 나오려고 안간힘을 쓰던 나방은 영롱한 빛깔의 날개, 날개를 가지고 힘차게 날아가는 반면 쉽게 구멍에서 나온 나방은 무늬가 빛깔이 곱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몇 차례 힘없는 날개짓을 하고는 그만 죽고 만 것입니다. 오랜 고통과 시련의 좁은 틈새를 뚫고 나와야만 진정한 나방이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.
한 송이의 아름다운 꽃을 피우기 위해서는 반드시 모진 비바람을 견디어내야 합니다. 인생에서 험난한 고통과 투쟁 속에서 몸부림쳐야 할 때가 있습니다. 그러나 그 외로움과 슬픔, 고통을 이기고 나면 우리는 더 성장한 모습이 될 것입니다. 힘겨운 상황에 부닥치고 모든 게 장애로 느껴질 때, 단 일 분조차도 더는 견딜 수 없다고 느껴질 때, 그때야말로 절대로 포기하지 마라. 바로 그 시점과 위치에서 상황은 바뀌기 시작한다.